응? 무슨 일 있어? 난 조금 있다가 족장한테 의식용 검을 돌려주러 갈 거야. 다른 물건들은 잠시 여기 놔둘 테니까 관심 있다면 마음껏 써. 어? 진짜? 음... 뭐지? 대체 뭐야? 내가 그걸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았지? 설마 날 신경 쓰고 있었던 걸까? 아니지. 내가 무슨 비현실적인 생각을 하는 거람. 분명 올로룬이 말해준 거야. 이 자식 진짜. 그치만 적어도 내 취향을 기억하고 있었던 거잖아. 중요한 것도 아니고 기억 못해도 상관없는데. 어쨌든 여행자가 나한테 제안을 하고 있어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뭐라고 답해야 하지? 음, 음, 음. 그래, 뭐 시간 되면 일단 볼일부터 보고.